대비 특강. 오늘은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수학 식의 계산에서 단항식의 계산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지수 법칙에 대해서 어, 설명할게요. 자, 음, 거듭제곱이란 어떤 것이냐면요. 같은 수나 문자를 거듭해서 곱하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서 자, 오 곱하기 오는 오를 제곱, 오의 제곱, 오, 일, 일 곱한 거를 두 번 곱한 거죠. 오의 제곱. 이렇게 나타내는 게 거듭제곱이에요. 그때 자, 이 오란 수가 밑이라고 표현합니다. 밑. 그리고 요 여기 위에 있는 얘를 지수라고 하죠. 지수. 음. 음. 자, A를 n번 곱했어요. A 곱하기 A 곱하기. 자, A를 근데 요 개수가 n개예요. n개. 그러면 A의 n제곱, n제곱이라고 하고 얘는 밑이 되고 얘는 지수가 됩니다. 지수 법칙 볼게요. 자, A를 n번 곱한 수가 있어요. A를 또 n번 곱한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계산하냐면 덧셈이에요. 헷갈리면 안 돼요. 여기 곱셈이라고 해서 m 곱하기 n 하면 안 돼요. 얘네 둘이 곱해지는 거는 그 다음에 설명할게요. 자, 그러면은 자, x 제곱 곱하기 y 제곱 곱하기 x 세제곱 곱하기 y 제곱. 자, 얘는 어떻게 계산하면 될까요? 일단 밑이 같은 것끼리 합쳐야겠죠. x제곱 곱하기 x세제곱 곱하기 y제곱 곱하기 y제곱. 그러면 x 삼 더하기 이는 오, y 이 더하기 이는 사죠. 그리고 두 번째 지수 법칙 볼게요. 자, a의 m제곱, n제곱 이런 꼴로 있으면은 자, m을, am을 n번 곱했어요. 얘는 위에서 곱해줍니다. n 곱하기 n. 음. 더 복잡하게 m, n, l번 있어요. 그럼 얘는 어떻게? 다 곱해줘요. 네. 음, 해볼게요. 문제를 한번 해볼게요. 자, x의 제곱에 네 제곱. 얘는 이의 이 곱하기 사. x의 팔 제곱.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음. x의 세제곱, 제곱, 네 제곱이면 x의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사, 이십사 제곱. 그 다음에 지수 법칙 세 번째 볼게요. A의 m 나누기 n 같은 경우에는 자, m이 n보다 크다면은 빼줘요. 그 다음에 m과 n이 만약에 같다면 얘는 일이죠. 빼줘도 영이 되면 모든 수의 영 제곱은 일이에요. 그 다음에 더 작다면은 자, 분모로 갑니다. 음. 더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주는데 분모로 가요. 예를 들어서 자, 요런 경우 첫 번째 경우 한번 해볼게요. 예. A의 오 제곱 나누기 A의 삼 제곱은 빼주라고 했죠. 음, A제곱. 여기에 한번 볼게요. A의 삼 나누기 A의 삼. 자, A를 세 번 곱하고 A를 세 번 곱했어요. 다 없어지죠. 일이죠. 그 다음 예, 세 번째 거. 이의 제곱 나누기 A의 오 제곱은 A의 자, A의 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그럼 A의 세제곱분의 일. 자, 이번 지수법칙 네 번째 볼게요. 분배예요. 분배. 에이비의 n제곱은 에이엔, B의 n. A의 m제곱, B의 n제곱의 L제곱은 에이엠엘 곱셈이에요. B의 엔엘. 그리고 B분의 A n제곱은 B의 n제곱, A의 n제곱. 그 다음 B의 n제곱, A의 m제곱의 L제곱을 하면은 B의 엔엘 곱셈입니다. A의 엠엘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해볼게요. 엑스와이의 육 제곱은 엑스 육, 와이 육. 또 x제곱 세제곱 곱하기 y 세제곱의 세제곱은 엑스 육, 와이 구죠. 삼, 이, 육, 삼, 삼, 구. 다음 a, b 전체의 제곱, a제곱, b제곱. 그리고 a의 세제곱의 세제곱, b의 제곱의 세제곱은 a의 구 제곱이죠. 삼, 삼, 구, b의 육 제곱. 그 다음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문제. x 세제곱의 네 제곱 나누기 x 여섯 제곱 이거 한번 풀어볼게요. 사 곱하기 삼이죠. 그럼 x의 십육 나누기 x의 육. 나, 자, 나눗셈인데 앞에 수가 더 큰 경우에는 여기서 이거 빼준 수라고 했죠. 십육 마이너스 육. 음, x의 십 제곱인가요? 아, 요, 자, 십육이 아니라 십이였죠. 십이에서 육 빼면은 육이죠. 음. 그 다음 a의 제곱 네 제곱 나누기 a의 세제곱의 제곱은 어떻게 풀까요? a 사, 이, 팔 나누기 a 육. 이게 더 크죠? 그럼 a 제곱이죠. 그 다음 자, 음, 자, 오의 세제곱 더하기 오의 세제곱 더하기 오의 세제곱 더하기 오의 세제곱 더하기 오의 세제곱. 얘를 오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내래요. 그럼 오의 세제곱이 총 몇 개 있어요? 다섯 개 있죠. 그럼 오의 세제곱에 다섯 개. 근데 오의 일 제곱이잖아요. 오의 육 제곱.
아, 오의 사 제곱이죠. 네. 그 다음, 자, 이의 네 제곱을 a라고 놓았을 때 팔의 네 제곱을 a를 사용해서 한번 해보래요. 그러면은, 자, 여기를 전체를, 어, 근데, 자, 이의 네 제곱이 a래요. 그럼 팔의 네 제곱은 이의 세제곱의 네 제곱이잖아요. 그쵸? 그럼 이의 몇 제곱? 십이 제곱이죠. 음. 얘는 다시 쓰면 이의 네 제곱의 세제곱이죠. 얘의 세제곱이니까 a의 세제곱. 자, a라는 수가 삼의 x 더하기 이였을 때 구의 x제곱을 a에 대해서 나타내보래요. 자, 얘는 다시 쓰면 뭐돼요? 삼의 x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죠. 이 덧셈은 이 지수 밑이 삼인 거의 지수의, 아, 저, 요, 이러한 수의 곱셈이니까요. 그럼 자, 얘가 a래요. 그러면은 삼의 제곱은, 삼의 x제곱은 구분의 a죠. 삼의 x제곱. 음. 근데 우리, 우리 이걸 구했잖아요. 그죠? 음. 구의 x제곱은 삼의 제곱의 x제곱, 삼의 이엑스제곱, 삼의 x제곱의 제곱이죠. 그럼 아까 구의 a의 제곱이니까 팔십일 분의 a제곱인가요? 그럼 한 개만 더 문제 풀어볼게요. 자, 이의 팔 제곱 곱하기 오의 십 제곱 곱하기 삼이 n자리 자연수래요. n자리 자연수 n값을 구하래요. 자, 얘는 이 곱하기 오는 십이잖아요. 십이 몇 제곱인지를 우리가 표현을 해야 돼요. 그걸 제외하고 이제 아, 아닌 것만 쓸게요. 삼 곱하기 오의 제곱 빼주면은 이 곱하기 오의 전체의 몇 제곱? 여덟 제곱이 나오죠. 그럼 십이 여덟 개죠. 이십오 곱하기 삼은 칠십오 곱하기 십의 여덟 제곱. 영영영 여덟 개, 그 앞에 칠호까지 하면 전체 개수는 열 개죠. 그럼 n은 열 자리 자연수입니다.